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 학익동에 위치한 빌라 소개합니다. 4층 중 4층, 방 3개, 베란다 하나, 샤시 교체됐고요. 싱크대, 화장실 다 수리됐습니다. 학익역 예정이죠. 학익역 예정역인 도보 5분 거리 위치했고요. 주변에 산도 있고 공원도 있고 주차공간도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네, 입구 보시면 신발장도 넉넉하게 있죠. 신발장 밑에도 수납 가능하고요. 넉넉하게 있습니다. 첫 번째 옆에 현관 앞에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큰 방으로 쓰셔도 될 만큼 넉넉한 사이즈고요. 지금 보시면 모든 샤시 이렇게 내용 샤시 교체됐습니다. 저기 큰 방 방향도 지금 동쪽이고요. 창문이 넉넉하게 넓고 내부 샤시 교체됐습니다. 이쪽에 옷장 들어오면은 10자 정도까지 들어올 것 같습니다. 바로 앞 공간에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있습니다. 화장실 수도 됐고요. 화장실 사이즈도 사이즈지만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됩니다. 저기 작은 방도 샤시 교체됐고, 이건 옷방이나 자녀 있으면 어린 자녀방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이 다 주차 라인이어서요. 주차하기 좋고 바로 앞에 편의점도 있습니다. 주방 공간, 상부장, 하부장 다 교체됐고, 이 앞쪽으로 냉장고, 그리고 식탁, 조그만 식탁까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보일러실 겸 세탁실. 보일러는 2019년도 교체돼서 교체 필요성도 없고요. 이쪽에 폭이 넓어서 대용량 세탁기, 건조기까지 모두 놓을 수 있습니다. 4층이니까 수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압도 해놓고 있습니다. 학익역 다음이 송도역입니다. 거기가 이제 송도 GTX 지금 부산 가는 것도 이제 내년부터 개통이고요. 주변에 학교, 초등학교도 있고 어린이집, 그리고 아파트 단지 끼고 있어서 편의성도 좋습니다. 예, 지금까지 학익동 빌라 소개시켜드렸습니다.